닭도리탕에 소주 한잔 갑니다. 닭도리탕에 닭볶음탕이라고 하면 또 닭도리탕에는 두 개 다 맞아요. 닭도리탕이 더 맞지. 뼈바지. 오랜만에 먹습니다. 닭 산지 한 달 조금 안 됐는데 소비기한이 7월 중순이었어. 나 미쳤지? 햇반도 오랜만에 먹는다. 왜 먹냐고요? 내 마음이지. 어쩌라고. 6. 닭도리탕? 도리도리. 이거 11호예요. 대충 먹어버립니다. 생강 나왔다. 생강. 어쩌다 생강이 나겠지. 근데 11호에서 양이 많은 것 같진 않아요. 내가 했지만 먹을만하네요. 감자 같은 거 좋아하면 많이 하세요. 아, 팽이버섯. 팽이버섯? 거시기 하죠? 약간. 어우, 어덥다. 제가 이걸 하고 있을 때는 왜 촬영을 빨리 끝나냐면 선풍기를 끄고 해요. 잡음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.
아이 뜨거. 얼음 뜨거. 오빠 뜨거. 오빠는 원래 뜨거운 것이요. 몰랐구나. 차야 차야. 여러분 식사료 관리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을 위해서. We are the champion. Oh yes. 선풍기 치자 이거 나 죽겠다. 이거 봐. 이게 지금 현재 나의 상태야. 안상태 기자. 빨리 나와주세요. 육수가 흐르고 있어요. 안 나온다고? 꺼져. 다음은 금물입니다. 금물보다 은물 아니면 동물로 가세요. 동물의 왕국입니다.